안녕하세요. 저는 카네킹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오늘 아주 어려운 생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어려움. 그것이 과연 뭘까? 우리 함께 해볼까요? 고고싱! 그리고 난이도는 이렇게 어려움으로 해놓고 나무를 일단 캐서 집부터 만들고 좀비는 안 되는 거죠. 죽으면 그냥 맞짱 끝? 꽥이에요. 오리 꽥 꽥 인 거예요. 그냥 XX 되는 거예요. 저 하늘나라 가는 거죠. 하늘나라 싫어. 근데 하늘나라가 뭔지도 모르는데 어떡해? 진짜 그걸 모르면 어떡해. 아, 어쨌거나 안돼, 안돼, 안돼. 일단 죽느냐 사느냐입니다. 좀비한테 쳐맞아서 뒤지는 건가? 아니면 당당하게 사는 건가? 아주 생생존이죠. 아, 미쳤어 이거. 배고픔이 안 달아! 뜨든. What? 뭐야? 근데 이거 왜 안 달지 진짜? 근데 달리면 이거 달려나? 아니야, 일단 달리면 안 돼. 일단 나무 만들고 조합대 만듭니다. 조합대로 검도 만들고 곡괭이도 만들고 삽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어서, 자, 이제 캐볼까? 아이고 맞다, 이거 아니지. 나무 도끼. 어쨌거나 우리 같이 생존해요.
왕. 원더풀. 다 깼어. 일단 나무를 다 캤습니다. 나무를 전부 다 캤어요. 나무를 전부 다 캤어요. 안 물어봤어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안 물어봤다니까 왜 이래? 이제 돌멩이를 캘 때가 왔군. 칭. 제일 기본 나무, 그 다음에 돌, 그 다음엔 돌 다음에 철, 그 다음엔 음식, 그 다음엔 금괴, 그 다음은 다이아, 흑요석, 뭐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지. 어, 석탄이다. 아, 이득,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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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아싸, 레벨이 올라가는 것인가? 아, 레벨 올라가도록 해주소서. 아싸, 올라갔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깜깜해. 횃불을 만들 수밖에. 됐다. 게이득 봤다. 여기에 석탄이 이렇게 뒹굴뒹굴 거릴 줄이야. 예. 어디 놀아볼까? 야, 야, 일로와.
예, 양을 죽여서 가축을 넘기자. 양의 집을 짜서 마약을 만들자. 미안한데 마약은 가루야, 알겠니? 그리고 나 마약이 제대로 알지도 모르면서. 아면 왜 이렇게 안 와? 우리 플레이스토어 한번 가볼까요? 플레이스토어. 모비즌 같은 그냥 제거해버리삼. 인정. 이거 필요 없음.